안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마지막 촬영인가 싶고요. 힘들어. 제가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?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. 으아. 머리 자른 거 아시죠? 제가 그 머리 자른 거 섬세하게 보여줘서 가지고 알 것 같은데 대부분은 저기 밖에 소리는 우리 하백이 아시죠? 그 하얀 곰같이 백호같이 생긴 걔가 지금 샤워해가지고 고양이야, 고양이. 네, 미쿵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됐어. 자, 오늘 이번에는 맛있는 거 만들 건데, 좀 맛있는 거 만들어볼게요. 한약을, 우리 콩콩이 굉장히 또 아파요. 이번에는 아픈 게 좀 많아가지고 초록색, 파란색 반만 넣어줄 거예요. 반. 반. 이 정도만 넣어주고 섞어 섞어 해야지. 물이 넣을게요. 저때 제가 설거지 했는데, 저거는 제가 좀 잘라서 넣어준 건데, 짜증 너무 힘들었어. 너무 작아가지고. 김순이랑 콩콩이가 아파, 아파. 저 보라색 그거 좋아하긴 한데, 조금 싫어하는 게 그래서, 저거 맛있긴 한데 너무 많이 먹으면 좀 안 좋을까봐. 좀 많이 먹으면 안 돼. 그건 약은 아니고 간식이야, 간식. 이거 너무 짜요. 진짜 너무 짜요. 어쩔지 모르겠어. 한약을 넣어줄게요. 이거 약이에요, 약. 콩콩이가 받아온 약. 약이거든요. 조금만 넣을게요. 왜냐면 맛없을 것 같아서. 원래 한 4숟갈? 5숟갈 정도? 그래서 콩콩이 너무 심해가지고 다 콩콩이가 좀 심해. 같이 먹을 건데 너무 심해. 그래서 딱 한 숟갈만 더. 이게서 그래서 딱 한 숟갈만 더. 좀만 더. 너무 심해. 야. 오. 좀 밝은 거 하나. 노란색. 반만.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? 아이야!
잠깐만. 아, 와, 이렇게 녹고 있어. 아, 저 이상해. 색이 이상해. 물을 좀 넣을까? 아, 너무 이상해, 색깔이. 아, 어디서 안 나왔죠? 어디서 할 것 같죠? 아, 콩콩이 눈치 빠르긴 해요. 콩콩아, 밥 먹어. 아, 이거 뭐야? 이상한 것 같은데? 한 입만 먹어봐봐. 진짜 맛있어. 먹어볼게요. 자, 이것도. 암냠냠냠냠. 아우, 맛없어, 맛없어. 엄마, 뭘 만든 거예요? 약이지야. 아, 왜 흘렸어? 보세요. 좀 흘린 것 같아요. 아, 냄새, 냄새, 냄새. 참. 아, 너. 야, 얼마인지 보자. 띡. 보이세요? 보이시면, 잠깐만. 37. 아, 여기 아직도 많아. 마스크 끼고 싶던데. 이제 지금 마스크가 안 나와가지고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아니, 맛없다. 다음에 봐. 다음에는 김수인을 해줄게요.